강지 누나, 아이는 어떻게 생기나요?
아이는 이렇게 막 한 다음에 막 이렇게 막 시작을 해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하는 거야. 그러면 생겨.
1,000원 더 줄 테니까 더 자세하게 말해봐요 누나.
<laughs> 어, 일단 여자랑 둘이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.
아니 병아리 두 마리 살려고 했는데 자꾸 이러시면 곤란해요 누나. 여자둘이 뭐라고요?
여자 둘이가 아니라 사랑하는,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있고
응애 응애 응애.
서로 사랑을 하다 보면 그 뜨거워지는 순간 생기는 거야. 이 새끼야!